14번. 자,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속도 VT를 놓고 봤을 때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꾸라고 돼 있어. 자, 출발하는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꾸라고 돼 있는데, 자, 그러면, 자, 여기 지금 근을 볼게. 자, 여기 지금 VT를 0으로 하는 값이 지금 우선 뭐 있어? T가 0하고 1하고 A하고 2A가 있네. 자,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꾸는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번 해볼게. 운동 방향을 바꾼다고. 자, 운동 방향을 바꾼다고. 자, 바꾼다. 자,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건 뭐야? VT가 일단 0이 되는 걸 찾을 거고, 이 지금 V가 지금 부호를 따졌을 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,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, 자, 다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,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, 즉 양의 방향에서 음의 방향, 음의 방향에서 양의 방향으로 바뀌는 걸 운동 방향을 바꾼다라고 되어 있어. 그런데 운동 방향을 몇 번 바꾼대? 한 번만 바꾸도록 하라고 되어 있어. 자, 한 번만 바꿀 거니까 지금 그 운동 방향을 한 번 바꾸도록 해봐야 되겠지? 자, 근 애가 지금 A하고 2A인데 0이 되는 값이 1이 하나가 있어. 그러니까 A하고 2A가 0하고 1하고 이 지금 둘 중에 하나의 근을 갖는다는 얘기거든. 자, 그럼 A가 0인 거부터 해볼게. 자, VT. 자, A가 0인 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T. 여기 0 되니까 T제곱 앞에 있는 거랑 해서 T 세제곱 T 마이너스 1. 자, 이거 그림 그려볼게. 자, 이거 T축. 그 다음 여기 VT축. 자, 근이 0하고 1인 거고 이거 4차잖아. 4차. 4차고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생겨? 마이너스는 이렇게 생기잖아. 그지? 자, 원래 양의 방 양수인 건 이렇게 생겼고 이거는 최고차의 계수 양수, 이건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얘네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렇게 그려야지. 자, 그 다음에 여기 0 부분이 뭐야? 삼중근이니까 삼중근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야 돼. 이렇게. 됐어? 자, 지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는 거라고. 그러면 지금 여기 물어본 거 0부터 2니까 거기 조금만 나타내 볼까? 자, 여기. 자, 이렇게 t 여기 2인 거. 자, 우선 조건은 만족해. 한번 운동 방향을 한번 바꾸는 거. 됐지? 자, 그 다음.
A 값이 1인 거부터 1인 거 할게. 자, 그럼 VT는 A 값이 1인 거니까, 자, A 값이 1이니까 마이너스 T, T 마이너스 1, 여기 1이니까 집어넣은 게 얼마인데 T 마이너스 1의 제곱이지? 여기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 1 집어넣으면 T 마이너스 2 됐니? 자, 근이 0하고 1하고 2가 되도록 하는 4차 함수 t, 여기 vt 0근 있고 1근 있고 2 이렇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1에서 중근을 갖게끔 해서 이렇게. 그러고 보니까 지금 운동 방향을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한 번 바꾸는 거 조건 만족하네. 됐지? 자, 그 다음 세 번째 2a가 얼마가 되는 거? 1인 거. 결국 a 값이 얼마? 2분의 1. 자, 식 쓸게. VT는 마이너스 t, 여기 2a가 1인 거니까 결국 t 마이너스 1의 제곱, 그 다음에 a 값이 2분의 1이니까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어서 t 마이너스 2분의 1. 자, 이것도 그림 그릴게. 자, 0하고 2분의 1하고 1하고 지금 여기 2분의 1, 여기 1인 거. 자, 1에선 중근, 2 지금 4차 함수 거꾸로 된 거. 자, 이렇게. 그 다음에 1에서 중근이니까 지금 이 부분. 자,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운동 방향 한번 바꾸는 거 됐네. 자, 일단 얘가 지금 조건엔 다 맞아. 자, 그 다음에 물어본 거 뭐 물어봤냐면 0에서 2까지 위치 변화량의 최대야. 자, 여기 2거든. 자, 그럼 확인해 볼게. 이거는 2까지인데 이거는 양의 방향이잖아. 출발해서 원점에서 출발해서 1초일 때 t가 1초일 때 운동 방향을 양의 방향으로 갔다가 음의 방향으로 가는 거잖아. 이 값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어. 위치 변화량이라는 얘기는 뭐야? 출발한 위치에서 마지막 도착한 이 요만큼의 차가 뭐야? 항상 위치 변화량이잖아. 자, 이거는 운동 방향을 바꿔서 양의 방향으로 갔다 음의 방향으로 2초까지 갔으니까 위치의 변화량 값이 이만큼이겠네. 하지만 이거는 지금 보니까 어때? 2초까지 쭉 양의 방향으로 t가 2초일 때까지 지금 출발점에서 양의 방향으로 쭉 갔네. 자, 이것도 해볼게. 자, 출발 지점부터 해서 어떻게 이 값이 지금 0을 조금 가운데 해볼까? 자, 여기 지금 출발 지점을 0으로 놓고 봤을 때 2분의 1까지 이렇게 쭉 갔다가 그 다음에 어때? 이 지금 2분의 1인 부분에서 운동 방향을 바꿔서 반대로 갔어. 쭉 가는 거야. 그러면 2초일 때 어딘가 있겠지. 그럼 위치 변화량은 어때? 요만큼이잖아, 이만큼. 처음 출발해서 마지막 도착했을 때 그 변화하는 길이잖아. 그러면 결국은 이 길이랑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놓고 보니까 어느 게 제일 커? 2번이 제일 크네. 그지? 위치 변화량의 최대값 물었으니까 결국은 2번이 최대네. 자, 그러면 자, 구할게. 자, integral 어디? 0부터 2까지 식은 여기 있지? 자, 마이너스 t, t 마이너스 1의 제곱, t 마이너스 2 dt. 자, 이 마이너스 여기 있으니까 조금 귀찮으니까 앞에를 좀 뺄게. 어차피 적분할 때 마이너스 있으면 계산도 좀 복잡해. 자, 마이너스 빼면 0부터 2까지 전개 t, t 마이너스 하면 t제곱 마이너스 2t. 자, t 마이너스 1에 제곱하면 t제곱 마이너스 2t 더하기 1 dt. 자, 이거는 선생님이 전개를 아예 해놓을게. 자, 이 값이 얼마냐면 t 4제곱 마이너스 4t 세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5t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2t dt. 자, 적분 5분의 1 t 5제곱 그 다음 t 4제곱 그 다음에 3분의 5 t 세제곱. 자, 그 다음 이거 올려서 적분 t제곱 범위 0부터 2까지 계산하라고. 자, 집어넣을게. 0은 넣을 거 없으니까 2만 넣으면 되겠지. 자, 5분의 32 여기다 2 집어넣으면 16, 자, 여기다 2 집어넣으면 3분의 40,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이렇게 4. 이 계산 얼마가 가로 안에 계산이 얼마가 나올 거냐면 마이너스 15분의 4거든. 지금 안에 있는 값이 마이너스 15분의 4. 다시 써볼게. 여기 선생님이 자, 여기 잘 안 보이니까 마이너스 15분의 4. 이 마이너스는 선생님이 앞에 맨 처음에 앞에 뺐잖아. 그지? 자, 결국은 얼마? 답은 15분의 4라고. 그래서 위치 변화량 값의 최대값은 15분의 4.